자, 안녕하십니까. 아, 돈이 되는 티비의 김민준입니다. 아, 오랜만에 인사를 드리고요. 지금 뭐 다섯 시에 티비 생방송 출연 앞두고 있는데 오늘은 컨텐츠 제작이 좀 필요할 것 같아서 인사를 드리게 됐습니다. 오늘 굉장히 그 시장 그 매도 클라이막스가 좀 컸죠. 어, 선물도 뭐 장중 한때 어, 일조 원 넘게 선물 매도가 좀 나왔고, 아무래도 신용잔고가 좀 이십조가 넘어가니까 좀 부담스러워요. 우리 투자종합 상황 먼저 보시죠. 우리 시청자분들. 지금 투자종합 상황이 좀 나오는데 굉장히 그 장 막판에 좀 낙폭을 많이 하긴 했습니다만은 그래도 부담스러운 수준 구천삼백 계약 굉장히 많죠. 어. 뭐 현물 시장은 그나마 코스피가 선방을 해줬지만 어, 선물 시장에 너무 또 코스닥 시장에 이차전지가 오늘 상당히 안 좋은 내용들이 많이 나와가지고 부담감이 좀 가중되는 그런 하루인 것 같습니다. 결국은 오늘 이제 그 찍을 컨텐츠 내용이 결국은 그 실적 시즌인데 어닝 시즌 이후에 수급의 이동 포착을 좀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음, 이런 부분을 말씀드렸는데 드려야 될 것 같은데, 이미 제가 그때 좀 경고 시그널을 많이 보내드렸어요. 우리 이거 한번 보시죠. 제가 오늘 유튜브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좀 준비해봤는데 이게 지난번에 그 나왔던 자료 내용입니다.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기억나시겠지만 지금 미국 시장이 그 이야기했던 부분들을 좀 하나 둘씩 우리가 짚어보면 맨 처음에 이 경기 호조 이야기를 했었다. 아, 미국 시장이. 그런데 이게 찐이냐 거짓이냐 아, 뭐 이런 건 궁금하지는 않지만 고용과 물가의 대비로 갔다. 결국은 지금 샥샥샥 지나가고 나서 뭐 어떻게 됐죠? 아, 은행주 사태 일고 유가 문제가 있었는데 제가 그때 그 말씀 드렸어요. 유가 문제에 관해서 너무 신경 쓰지 마라. 아, 불필요한 것이다. 아, 그리고 유가는 어쨌든 됐건 어, 계절적 요인에 대해서 하락으로 갈 공산이 크고 큰 영향력 요소가 없을 것이다. 대외 변수가 되지 않을 것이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여기까지 정리를 했고요. 결국 그 미국 시장이 인정하는 것은 지금 경기 침체를 인정하는 것으로 갈 수밖에 없다. 아, 그리고 이 내용이 지금 에프오엠씨를 우리가 일주일 앞두고 있습니다. 에프오엠씨를 앞두고 있는데 아, 긴축 강화로 가기는 힘들다. 아, 오월에 뭐 금리 인상이 지금 페드워치에서 나온 내용을 보게 되면 뭐 거의 기정사실화 돼 있지만 그 내용이 중요한 게 아니죠. 우선 연준의 긴축 강화로 가기 위한 것은 부담감이 있고 에프오엠씨의 내용을 좀 미리 우리가 다음 컨텐츠 예상을 좀 해본다면 이런 내용이겠죠. 아, 시장이 어, 지금은 연준의 책임론에 좀 자유롭기 위한 것도 있고 어, 너무 긴축 강화를 많이 했기 때문에 어떤 최종금리 부분이라든지 시장의 투심을 약간 완화시킬 수 있는 긍정적인 코멘트 내지는 금리 인상 중단에 대한 소스, 이런 부분들이 시장을 좀 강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제가 그때 이런 말을 했었어요.
일 분기 실적 실망감으로 주가가 떨어진다면 다시 올라올 공산이 아주 크다. 근데 주가가 어떻게, 어떻게 됐습니까? 우리 좀 보시죠. 음. 이게 중요하죠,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그죠? 어, 주가가 안 떨어지다가 드디어 오늘 주저앉았습니다. 네, 주저앉았는데 뭐 두 가지 정도인 것 같아요. 어, 외인들의 어떤 신용잔고 증가에 따른 공매도 급증, 신용털기 어, 등, 또 지수가 상당히 제한적인데 너무 어, 단기 급등이 좀 나왔던 부분. 어찌됐건 뭐 개미 털기죠. 어, 근데 좀 지지부진하게 떨어졌죠. 이천오백 선을 돌파하기 좀 힘든다는 그런 내용이 주류였고, 저도 그렇게 한 표를 좀 행사했는데 결국은 오늘 어, 대량 매도세가 좀 진행이 됐다는 거. 근데 여기서 특이한 게 있습니다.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 투자 장합성을 보게 되면 현물 매도세는 그렇게 가파르지 않았어요. 네, 그죠? 현물 매도는 조금만 진행하면서 선물 매도만 컸다는 거죠. 결국은 외국인들도 우리나라 그 코스피 시장의 피이알이 한 열한 배가 좀 넘어가거든요. 피비알이 한 일 점 이 정도 되는데 펀더멘탈이나 이런 건 문제가 별로 없다는 거예요. 글로벌 어차피 경기 침체니까. 단지 지수 부담감은 조금 있다. 아, 그래서 종목별로 섹터별로 과열이 있던 종목들 어, 공매도를 좀 쳐가지고 지수 조정을 좀 하겠다. 이런 내심의 마음이 좀 내포된 게 아닌가, 아, 이렇게 생각을 좀 하고 있고요. 자, 그럼 우리가 다시 좀 자료로 돌아와서 오늘 이렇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지금 오늘 컨텐츠가 실적 시즌, 어닝 시즌의 수급의 이동 포착이 어떻게 될 것이냐. 저는 김민준은 그 계속 말씀드렸어요. 시장에 나와서 이차전지의 성장성에 관해서는 우리가 의심을 하지 말자. 그런데 이차전지가 성장 수주잔고도 좋지만 요즘에 뭐 이차전지 옷깃만 스쳐도 주가 너무 많이 갔으니까 과열이라는 부분도 좀 인정을 해보자. 그런데 결국은 오늘 제도권에서 들고 나왔어요. 자, 보시죠. 처음에 이차전지가 시장을 좀 지배를 작년부터 쭉 해오고 일월까지 달려가다가 이월에 반도체 정도 이야기가 살짝 나왔죠. 어, 기대감이 많이 증폭될 것이다. 그러면서 갔어요. 그러다가 아직 주가 부담이 없으면서 실적은 좋고 무역수지 일 인 섹터 여기를 좀 찾아갈 것이다. 이렇게 안내를 해서 그래서 자동차 음, 반등이 나왔고, 그러다가 갑자기 다시 또 이차전지로 수급이 갔는데 소재단이 아니고 이차전지 장비로 갔어요. 예, 뭐 대장주 피엔티를 필두로 시작을 해서 그러다가 다시 오늘 자동차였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예견된 내용이었어요. 이따 자동차를 좀 볼 텐데 결국 이 제한된 수급 속에 주도주, 이차전지, 자동차, 반도체, 신재생, 뭐 사이드 쪽 제약바이오까지, 요즘에 뭐 건설기계, 조선도 좀 괜찮은 것 같은데 이 주도주 안에서 순환매로 귀결될 것이다. 아, 이렇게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예, 여기 뭐 오타가 하나 있는데 순환매로 귀결될 것이다. 단지 우선순위가 실적 시대는 자동차가 될 가능성이 농후해진 거죠. 왜 그렇습니까? 늘 그 제가 티비 방송에서 이야기했지만 무역수지 일이고 그 다음에 수출 뭐 다 내팽개치고 나서더라도 value 부담이 없고 실적이 일이다. 오늘 현대차 실적 발표를 했죠. 결국은 올게 왔습니다. 오늘 현대차 실적이 나왔는데 뭐 대박 실적을 써냈죠. 어, 내용들을 좀 보면 연결 기준인데 뭐 대박을 쓴 것 같아요. 오늘 현대차 그 연결 기준으로 나온 게 일 분기 실적 발표가 전년 동기 기준으로 매출액 이십오 퍼센트, 영업이익이 팔십육 퍼센트, 당기순이익이 구십이 퍼센트가 올라가는 기염을 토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다음 장 좀 넘어가기 전에 자동차를 좀 봐야겠죠. 예. 결국은 오늘 이랬던 것 같습니다. 자, 보세요. 제한된 수급이니까 먼저 이차전지를 좀 보시게 되면 오늘 이차전지들이 다 박살이 났어요. 근데 이건 누구 탓할 것도 없어요. 예. 우리 그 김민준 티비를 시청하는 뭐 우리 유튜브 시청자들은 그렇게 안 하겠지만 이거는 이게 사고 싶나요? 예. 주식시장에 겨-, 이런 경우는 있죠. 일단 남 핑계를 대는 사람들은 가치가 없어요. 그럼 무슨 남 핑계를 대요? 최종 선택은 본인이 하는 건데 안 그렇습니까? 지금 인생이 뭐 세상에 공짜가 어디 있어요. 저희가 high risk high return을 노리고 이런 데서 접근했으면 예, 단기간에 시세 먹으려고 들어간 거 아닙니까? 솔직히 까놓고. 근데 못 갔잖아요. 받아들여야죠. 예. 이렇게 산이 높은데 산이 높으면 골이 깊죠. 주가 빠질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시그널이 이미 나왔던 게 여기 보시면 포스코 퓨처엠인데 특정 종목을 뭐 비난하는 게 아니고 사월 이십일일 지난주 금요일, 어제 월요일 포스코 퓨처엠 예전에 케미칼이죠. 공매도 비중이 십구 점 오 퍼센트예요. 다 한 자릿수였어요. 여기 보시면 일 퍼센트, 삼 퍼센트, 칠 퍼센트. 어제 십구 퍼센트 했다는 거죠. 오늘 매도 클라이막스가 나올 수밖에 없는 게 예정돼 있었다는 거죠. 예. 다른 건 어떻냐? 다른 것도 보시면 마찬가지예요. 예. 엘엔에프는 사월 이십일 날 공매도 거래 비중이 삼십삼 퍼센트. 딱 눈에 띄게 될 정도로 시장은 힌트를 줬어요. 네. 에코프로 비엠 십사 퍼센트, 십사 퍼센트, 십칠 퍼센트, 십육 퍼센트. 네. 지금 아, 외국인들이 주가를 어디로 하방 압력을 치겠습니까? 어, 이차전지가 옷깃만 스쳐도 지금 이차전지가 갔는데 여기에 대해서 경고 시그널을 계속 보냈죠. 네. 수급이 제한적이기 때문에 여기가 지금이라도 저는 매매 접근하신 분들은 팔아야 된다고 봐요. 이 가격이 올라면 한참 걸릴 겁니다. 단지 다행스러운 건 내일 단기 반등세는 좀 나올 수 있는데 이것도 결국 따라가서는 안 되죠. 어, 좀 현금 확보를 하고 뭐 물량 조절, 비중 조절을 좀 하는 찬스로 생각을 해야지. 자, 포스코홀딩스도 제가 어, 이 채널에서 안내해드렸죠. 컨텐츠. 본질은 철강인데 좀 너무 본질적 요소 외인 부차적인 요소로 갔다. 제가 말한 게 지금 맞지 않습니까? 어, 올해는 제가 그 폼이 되게 좋습니다. 시황적인 요소 잘 맞는데 이것도 간당간당해요. 내일 단기 반동성 요소가 나온다고 해서 절대 더 가져가면 안 돼요. 장기 투자할 게 아니고서는. 그러니까 이차전지에 우리가 장기 투자의 성장성은 의심할 필요가 없어요. 다 박살났어요. 엘엔에프, 에코프로, 비엠, 금양 이런 거 보십시오. 이차전지 옷깃만 묻어서 갔는데 구만 이천 원에서 벌써 주가 오만 팔천구백 원이에요. 주가 조정폭이 삼십 퍼센트가 넘어요. 뭐 에코앤드림, 뭐 성일하이텍 말할 것 같고요. 그러면 이 수급이 이제 어디로 이어질 거냐. 이 수급이 이제 빠져나오면 주도주, 반도체, 자동차, 신재생, 또 오월, 유월에 학회가 있으니까 제약바이오인데 결국은 무역수지 일 위하고 가장 괜찮은 실적을 말했던 현대차로 갔어요. 현대차 제가 이야기하면서 그랬죠. 장기 보유하면 이십만 원도 넘어갈 거다. 근데 작년에 노이즈들이 다 남아있어가지고 보유하신 분들이 너무 많다. 단가들이 다 높을 텐데 신규로 내가 조금 엉덩이가 무거운 주식으로 할 거면 현대기아 괜찮다. 아, 지금은 주식시장 겁낼 거 없다. 이런 거 다 노출이 돼 있기 때문에 오늘 이십만 원 넘어갔고요. 어, 결국은 뭐 또 에스케이온하고 합작법인 설립 이야기도 있었습니다만 오늘 기아 다시는 결국은 기아도 주가 조정이 나왔지만 박스권 안으로 진입하고 나서 지금 이제 상단을 향해서 가고 있는 모양새예요. 그죠? 그 위에 오늘 모비스도 반등 나왔죠. 글로비스도 반등 나왔죠. 현대공업 같은 경우는 오늘 십삼 퍼센트 뛰었어요. 주가 조정폭 받는데 결국은 내가 포트에 편제를 하려 그래도 최근에 원전 이런 것도 좀 분위기 탔거든요. 오늘 외교 성과가 있는 영상 컨텐츠 뭐 스튜디오 드래곤 좀 볼까요? 이런 종목들 단기 반등세가 있었는데 여기 따라가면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되죠. 예. 실적 안 좋고 지금 뭐 스튜디오는 약간 예외긴 하겠지만 씨제이, 씨지브랜드, 영화, 뭐 쇼박스 이런 종목들 실적이 다 안 좋아요. 주도주로 편제가 어렵다는 거죠. 결국은 이제 우리가 여기로 귀결해야 됩니다. 일 분기 실적이 요번 주 이제 대형주들이 다 나오고 그다음에 본격적으로 어닝 시즌에 들어갈 거고 미국 증시도 그럴 건데, 자, 수급의 이동 포착과 실적이라고 제가 좀 컨텐츠를 해봤는데 이미 선반영된 이차전지, 그죠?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그 다음에 제도권 개혁. 오늘 이복현 금감원장이 뭐라고 했습니까? 이차전지에 관해서 이차전지 이상 과열이 있다. 불공정 거래 혐의 조사 착수를 하겠다. 이차전지가 미래 성장 산업인데 테마주 투자 열풍이 신용거래가 급증하고 주식시장이 과열되고 있다. 불공정 거래 혐의가 있는 종목에 대해서 신속히 조사하겠다. 지금 이런 금양 같은 종목들 최근에 다 팔천억 공시가 있었던 종목들이거든요. 예, 지금. 그러니까 안에 속속들이 너네들이 공시했던 내용들에 대해서 지금 살펴보겠다 이 내용이에요. 팔천억 공시가 언제냐? 금양 좀 볼까요? 금양도 오늘 종목 상담이 많이 오던데 사월 이십팔일이에요. 이번 주 금요일이에요. 네. 팔천억의 이차전지 생산기지 건립한다는 재공시 기한을 줬단 말이에요. 여기에 대해서 이제 재공시 안 나오면 벌점 부과하고, 근데 투자는 그 개인 투자자들이 한 거니까 뭐 본인이 선택한 거니까 투자자들이 개미들이 다 떠안는 거죠. 이런 부분들을 명확하게 생각을 좀 해야 돼요. 예. 그래서 이차전지는 부담스럽습니다. 가장 멍청한 짓이 뭐냐, 현 권력 앞에 여러분들 제가 항상 말하자, 똥이 무서워서 피하는 거 아니에요. 정부 정책안하고 배치되는 주식들은 경제잖아요. 먹고 사는 문제잖아요. 본인 감정을 주식시장에 대입하면 절대 안 됩니다. 금감원장이 조지겠다 하잖아요. 그럼 피해가야죠. 제도권 개입으로 이차전지는 부담스럽습니다. 저는 이차전지 매매 전략 내지 접근은 완전 배제예요. 매집하고 투자는 괜찮습니다. 이차전지의 성장성이 계속 있기 때문에 이차전지 안에서도 선별화. 여기다 한마디 더 써보자면 이런 말이겠죠. 선별화. 이런 게 좀 필요하겠죠. 어, 해야 되고, 그 다음 반도체. 반도체는 여러분들 일 분기 실적이 나오잖아요. 이제 요번 주에 뭐 인텔이라든지 당장 오늘 밤에 마이크로소프트 아이티도 나오는데 일 분기 실적이 딱 나오고 나면 실적 이후 실망 매물보다는 환호 가능성이 농후합니다. 반도체는 이미 주가가 낮기 때문에 여러분들 조정받아봤자예요. 지금 어차피 더 나빠질 게 없어요. 우선 순위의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네. 자동차가 이제 가고 나면 한동안 시장에 이끌 터인데 자동차가 가더라도 오늘처럼 이차전지는 못 간다고 봐요. 네. 또 내일 이차전지 단기 반등세가 나오더라도 쫓아가면 안 된다. 자동차 value, 실적, 수급 모두 접근 영역입니다. 네. 단지 여러분들 이제 이건 하셔야 돼요. 아, 나는 궁뎅이가 좀 무거운 게 좋은데 그러면 대형주 쪽으로 가는 것이고, 어, 나는 퍼포먼스, 하, 정말 좀 이렇게 들썩들썩 하는 게 좋습니다. 그러면 후발주자로 가야죠. 어. 그게 이제 자기 어떤 그 스탠스, 자기 성향이에요. 예, 나는 기준치가 약간 움직임 쪽으로 가야겠어. 나는 뭐 요즘 시장이 약간 유동성 공급 측면이고 긴축 쪽이니까 안정성으로 가야 되겠어. 이 차이예요. 예, 그거는 원하시는 대로 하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어디로 가냐? 제가 봤을 때는 수급이 자동차, 반도체, 신재생 돌고 다시 연말쯤 되면 이차전지, 중간중간에 제약, 바이오, 자율주행 이런 게 들어올 공산이 큽니다. 제가 봤을 때는 어제 막 그 태양광들이 이제 올라가니까 경제방송에서 막 떠들던데, 아이알에이 감축법의 찐 수혜는 신재생이에요. 여러분들. 실질적으로 아이알에이 감축법 내용을 보게 되면 이천삼십 년까지 온실가스 사십 퍼센트 감축하겠다.
에너지, 기후변화 대응에 여기 써있죠. 사백팔십 조 투자하겠다. 친환경 에너지 발전에 육백 달러 세액공제하겠다. 태양, 풍력 태양광에 삼백억 달러 지원하겠다. 우리가 이제 그 아이알에이 감축법 세부 안들이 나왔을 때 이런 내용이죠. 전기차 최대 이제 칠천오백 달러인데 이번에 지브이칠십이 빠졌죠. 뭐 이런 내용이 들어갈 것이냐 말 것이냐. 저는 그런 거 다 필요 없다 그랬죠. 예. 그런 곁다리다. 본질적인 거시적인 관점 자동차가 갈 것이다. 그러니까 수급의 이동을 여기다 딱 한 페이지 더 써보면 순서가 이렇게 될 공산이 커요. 자동차가 좀 가고요. 여기서 이제 대형주냐, 어, 퍼포먼스 후발주자냐 정하고, 요 다음에 반도체가 좀 간 다음에 같이 더불어서 신재생, 그죠? 신재생에서도 여러분들 이제 태양광 하냐, 풍력 하냐, 수소로 하냐 정해야 돼요. 그 다음에 다시 이차전지, 그리고 중간중간에 이 안에 이렇게 막 들어가는 종목들, 여기가 실시간으로 이제 피피티를 만드네요. 여기가 이제 제약 바이오, 그 다음에 자율주행, 이런 것들이 이제 자동차 종목 중에서 대형주들 가고 후발주자들 가고 나면 전이효과로 골 공산이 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어닝 시즌 때 이런 부분들을 매매하시는 분들 특히 잘 참조해야 되고, 그럼 전문가님, 우리가 나는 조금 이 올해 시장이 계속적으로 펀더멘탈에 문제 갖고 저점 구간이라 생각해서 끌고 가려는데 어떻게 대응 전략을 짜야 될까요? 이 부분이죠. 지금은 대응 안 하셔도 돼요. 그냥 저희가 가진 주식 수량, 물량 보유하고 계속 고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단지 이제 종목과 섹터, 이 포트의 어떤 비율, 비중, 이게 중요하겠죠. 이걸 잘 하셔야 됩니다. 제가 계속 말씀드렸어요. 올해 유동성이 풍부하지 않지 않습니까? 어떻게 주식시장을 하루 이틀 뭐 한 달 만에 뚝딱 해보겠다. 주식시장에서 늘 승리하는 사람은 여러분들 소수예요. 소수입니다. 이거는 저를 믿으세요. 소수예요. 네. 열정만 막 추천해가지고 막 가는 것 같지만 그렇지 않아요. 이게 유튜브니까 다 씨발 구라뻥이에요. 그런 거. 시청자 여러분들 왜 모릅니까? 네. 본인들이 더 느낄 거예요. 그렇게 되면 주식시장이 너무 쉽죠. 주식시장이 진짜 움직이는 거는 소수예요. 항상 돈을 번 사람이 이면 투자, 급등 이런 거 할 때 급등주 막 쫓아가가지고 그 일확천금이 나한테 얻어 걸리는 경우도 있지만 그런 경우 없어요, 여러분들. 지금은 누가 주식의 기초적인 가치 투자, 내 본질을 잘 파악하냐에 따라서 운명이 갈립니다. 이 올해 이천이십삼 년과 이천이십사 년을 잘하는 사람이 이천이십오 년에 차 바꾸고 집 바꾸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영상 컨텐츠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구독자 아직 천 명이 도달 안 해서 <clears throat> 못했는데 구독자 이벤트 여러분들 힘내주십시오. 우리 뭐 육백 명 때부터 구독자 이벤트 했는데 칠백 명 다 목표가 달성했고요. 추천주 팔백 명 달성했고요. 구백 명도 달성 다 했습니다. 아쉬운 레고캠바이오도 이번에도 뭐 준비를 좀 해놨는데 다음 주 화요일에 제가 어, 천명 구독자 이벤트를 할 수 있게 여러분들 많이 응원해 주시고, 언젠가 또 제가 물론 티비 방송도 하고 회원 방송도 합니다만은 우리 유튜브가 조금 제가 또 재밌게 운영하고 정말로 제 진실된 정보, 찐 정보를 드린다면 많이 많아질 거라고 생각해요. 저는 근데 이렇게 생각합니다. 내가 이렇게 유튜브 켜가지고 그래도 티비 출연하고 한데 회원들한테 급등주 쫓으세요, 뭐 이게 좋습니다, 이런 게 무슨 필요가 있을까? 정말로 주식시장의 본질을 전하, 어, 전달하는 게 오히려 긴 관점에서 맞지 않느냐. 지금처럼 여러분들 주식시장이 이 유아기에 딱 들어오는, 지금 이천이십삼 년 유아기인데 이런 주식시장을 맞이하기도 쉽지 않다. 지금이 지나가면 또 오 년을 기다려야 돼요. 이때 여러분들 주식을 잘 배우고 투자를 하게 되면 나의 인생이 바뀔 수 있다까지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만약에 구독자가 중간에 달성이 되면요, 다음 주 화요일 날 실시간 라이브를 진행하도록 하고, 여러분들 지금 오늘 그 나왔던 컨텐츠 내용을 중심으로 포트 점검도 좀 해보고 내 종목에 자동차나 반도체나 이런 부분들이 좀 들어가 있는지, 그리고 이차전지를 너무 고점에서 접근한 것은 아닌지 한번 재점검해 봤으면 좋겠습니다.